안녕하세요. 정직한 마음으로 기업을 단단하게 지켜드리는 어니스톤입니다. 오늘도 지원사업 알려드릴게요. 자, 이천이십삼 년 정부 지원사업 계속 시리즈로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연구개발비 최대 사천만 원까지 지원받는 사업입니다. 소프트파워 강화 지원사업 신청 조건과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약이에요. 제조업과 소프트파워 영역의 융합 및 상호 협력을 지원합니다. 네, 각 분야 지속 발전을 촉진하기 위한 사업이에요. 제조업이 신청하지만 소프트웨어 공급업자랑 연결을 하기 때문에 이런 설명이 있습니다. 네, 소프트파워 역량 강화가 필요한 중소 중견 제조 기업을 대상으로 합니다. 보통 중소기업 대상을 많이 어, 하는데 중견기업도 가능하네요. 정부 지원 개발비 사천만 원까지 지원을 하고요. 네, 소프트파워 서비스 활용 지역은 국내로 제한을 합니다. 지원 대상 말씀드린 것처럼 중소중견기업인데요. 아마 지원 금액이 조금 다를 거예요. 그리고 지원 분야는 네, 앞서 설명드린 대고, 지원 분야 정의를 한번 보면요. 엔지니어링 산업진흥법에 해당되는 활동을 하거나 소프트웨어 진흥, 어, 소프트웨어 산업진흥법에 해당되는 활동, 그리고 산업디자인진흥법, 이렇게 법적인 명칭, 명, 분야, 업종 뭐 이렇게 나눠집니다. 네, 엔지니어링 진흥법에 의해서 네, 연구기획 타당성 조사, 뭐 설계 분석, 계약, 구매, 조달, 시험 등등등 이런 것에 대한 네, 유지 보수이고요. 네, 소프트웨어 산업에 관련된 것은 네, 어, 컴퓨터 통신 자동화 장비와 그 주변 장치에 대한 명령 제어, 입력 처리장, 어, 처리 저장 출력 상호작용이 가능하게 하는 네, 지시명령, 음성이나 영상정보 등을 포함해서 집합과 이를 작성하기 위한 어, 기술서, 네, 그 반의 자료를 말하는 거고요. 네, 명칭들에 대한 정의들 다시 한번 짚어보면 좋을 것 같고요. 산업 디자인이라고 하면 네, 미적, 기능적, 경제적 가치를 최적화함으로써 네, 관련 창작 개선 행위를 네, 말합니다. 음, 아웃소싱 및 컨설팅 비용 등을 지원하고요. 십오 년도부터 사업이 있었나 봅니다. 이십이 년까지 네, 본 사업을 통해 지원받았던 경우에는 기존과 다른 분야로 지원할 경우에만 가능하고요. 두 번 받았다면 추가 지원은 안 됩니다. 유월 일일자부터 시월 말일까지 협약 기간이에요. 그러니까 신청 기간이 어, 이번 달 오월 달까지일 겁니다. 자, 보면 지원 예시는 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엔지니어링 부분에는 네, 제품 기획부터 네, 관련된 설계, 뭐 소프트웨어 활용, 기술 설비 제어 등이 될 것이고요. 네. 그리고 기계장비 제품에 내장되는 embed 소프트웨어 및 정보보안 관련 소프트웨어 등이 관련된 소프트웨어 내용입니다.
서비스 융합은요, 네, 제품 사용 시 운영 능력을 지원하는 디자인 및 개발 서비스, 네, 지원을 합니다. 자유공모 방식이에요. 그래서 원하는 대로 수행, 어, 내용들 한번 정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스물다섯 개밖에 안 됩니다. 굉장히 적네요. 연구개발비와 그 다음에 어, 기관 연구개발비 해서 구성이 되는데요. 자부담이 있는 거죠. 최소 십 퍼센트 이상인데요. 네. 중견기업은 네, 정부에서 연구개발비 지원을 육십오 퍼센트 이하로 합니다. 네. 현금 부담이 십 퍼센트 이상이고 현물 부담이 나머지를 채워야 되겠네요. 어, 제조기업이 직접 단독 신청을 하셔야 되고요. 매칭 기업은요, 네, 여기 온라인 플랫폼 소프트파워업 점 오알 점 케이알 들어가셔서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네. 연구개발 계획서 작성해서 신청하는데요. 어, 과제 내용에 따라서 최대 세 개까지 신청해 볼 수가 있네요. 전문기관, 전문기업 이렇게 매칭할 수 있습니다. 사전에 매칭 기업들을 확인하고 신청을 하셔야 돼요. 사업계획서 안에 그런 내용들이 굉장히 중요한 평가 항목입니다. 네. 개별 협의를 통해서 매칭 확정을 하셔야 되고요. 협약 전에, 네, 유월 일일부터 협약이죠. 협약 전에, 네, 참여 확약서 제출 필수입니다. 오월 일일부터 오월 이십일일까지 신청이고요. 한국생산성, 아, 한국생산기술연구원, 네, 국제, 국가엔지니어링 센터로 이메일로 접수하셔야 됩니다. 오프라인 안 되시고요. 신청 사이트가 따로 있는 것도 아닙니다. 이메일로만 신청할 수 있다는 점. 네, 관련된 문의처 나와 있고, 관련 기관들, 네, 사이트 링크도 달아놨습니다. 어, 간혹 단위, 뭐 천 원 단위, 백만 원 단위 이런 것들에 대해서 오기가 있어서 금액이 작게 높게 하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이런 것에 대한 유의사항 꼭 확인해 주시고요. 연구 책임자 이메일, 휴대전화 통해서 관련된 안내가, 어, 제공됩니다. 정확한 안내, 어, 연락처 안내가 필요하고요. 음, 필요시 추가 서류는 오프라인 제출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외부 전문 기술 활용비를 직접비 사십 퍼센트 이상 초과할 수 없다라는 점 확인해 주십시오. 네, 관련 서식도 링크 올려놨고요. 네, 오늘은 소프트파워 관련된 지원 사업을 안내 드렸는데요. 제조업이라면 이런 사업들 적극적으로 활용하셔야 되는 거 알고 계시죠? 이거 안 하면 바보다. 네, 오늘도 정부 지원 사업 알려드리는 어니스톤 조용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